찬양을 해주셨는데 살아도 죽어도 주의 은혜라. 이거 아무나 고백할 수 있는 거 아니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가 마지막 시간을 함께 보냅니다. 십이월, 금년도 십이월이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또 지난 십이월 마지막 주일에는 큰 사고로 인해서 참사라고 그러죠. 백칠십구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한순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시간이 국가적으로 애도의 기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이 무거운 가운데 한 해를 보내면서 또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데, 지금 찬양 들으신 것처럼 또 연합찬양대가 찬양을 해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 살아도 죽어도 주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제가 서론으로 말씀을 준비한 게 이거예요. 우리 나라의 유명한 프리미어 리그에 나가 있는 손흥민 선수가 연말에 두 골이나 놓쳤어요. 엊그저께는 페널티킥도 실축을 했어요. 인터뷰를 했는데 프로 선수는 다르더라고요. 자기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대요. 나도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 있는데 미안하다는 거예요. 다시 이런 실수를 하지 아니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다짐을 하는 인터뷰를 들었습니다. 그 순간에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프로다운 목사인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 해를 정리하고 또 한 해를 시작하면서 도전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는 거의 송구영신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이라면 거의 새가족들은 여기에 별로 없을 거예요. 혹 몇 분 계시겠죠. 신앙생활이 적어도 일 년 이상 신앙생활을 하셨어요. 도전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아마추어입니까? 프로입니까? 내가 아마추어 신앙인인가? 프로 신앙인인가? 살아도 죽어도 주의 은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제가 이 찬양 해달라고 부탁한 거 아닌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 수 있을까?
무거운 마음으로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도를 곧 맞이할 텐데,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프로신앙인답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새해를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장면의 모습이에요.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이 신앙의 장면을 해석할 때 이 요단강, 그것도 곡식을 거둘 시기에는 적어도 삼 미터 이상 되는 그 물의 깊이가 있는데 삼 미터 수영 잘하는 사람이나 건너갈 수 있겠죠. 거기에 건너가야 되는데요, 하나님은 명령하시는 거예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서부터 발을 요단강에 담그라는 거예요. 왜? 여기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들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건져내신 이스라엘 백성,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고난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홍해는요, 애굽에서부터 건져내시고 사흘길을 간 다음에 홍해를 만나게 되는데, 홍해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너게 하셨냐 하면 물벽을 기적처럼 만드셔서 그 홍해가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하세요. 그런데 사십 년 동안 훈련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은 어떻게 건너게 하시냐 하면 갈라지지 않았어요. 여전히 넘실거려요. 그런데 먼저 들어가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프로가 아니면, 여호수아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들어가지 않으면 겁나는 거죠. 물이 갈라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말씀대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그 강가에 발을 담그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오 년이 열려졌어요. 이제 곧 열릴 겁니다. 시간이 주어질 겁니다. 어떻게 사실래요? 뭘 의지하고 사실래요?
방법이 없어요. 저하고 여러분은 신앙의 프로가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현상은 갈라지지 않았지만 믿음을 가지고 발을 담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프로가 돼서 이 어렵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발을 담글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신앙의 프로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사는 여기에서 일어나요. 아브라함도 하란을 떠나라고 하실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으로 떠납니다. 신앙의 프로다운 믿음이죠. 이천이십오 년도 태산 줄령 같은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능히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 땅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저 주어진 게 아니에요. 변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약하지만 그 말씀대로 준행할 때 믿음의 역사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곧 이십 분만 지나면 우리에게 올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수고를 해야 될지 삼 분 안에 짧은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감사의 기념비를 세워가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요단강을 건너면서요, 건너가는데 그들이 발을 담그고 건너가는데 건너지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요단강에서 몰살하지 않았어요. 요단강을 건너가기 시작하는데 마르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르기 시작한 그 요단강을 건너가요. 그 대신 요단 물속에서 기념비적인 돌을 하나씩 가져다가 길갈에다가 기념비를 세웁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우리 불꽃교회에, 이 나라 대한민국에 기념비적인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에게는 그 기념비가 뭘까요? 예배예요, 예배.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이천이십오 년도 마음 먹고 드려보자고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단만 건넜나요? 여리고도 만나요. 여리고는 난공불락의 성이래. 사람의 힘으로는 점령할 수 없는 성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점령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점령해요. 요단강 어떻게 건넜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건넜어요.
요단강을 건너고 나니까 여리고성이 보여도요, 문제될 게 없어요. 말씀대로 하니까 말씀대로 여호수아가 명한 대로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 번째 날에 일곱 번을 돌고 함성을 지르니까 무너졌어요. 성경에 보면 에베소서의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자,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요, 겁날 게 없어요. 왜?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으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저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살 텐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셨기 때문에 어떤 일을 만나도 또 다른 은혜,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고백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가나안 땅에 뭐가 있었어요? 일곱 족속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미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있었던 일곱 족속이십니다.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여부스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아모리 족속, 기르가스 족속, 일곱 족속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능한 백성이 아니에요. 근데 그들을 무찌르라는 거예요. 왜요? 힘이 있어서요? 전쟁에 능해서요? 무기가 좋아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기는 거예요. 우리도요, 우리의 삶 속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싸우는 게 아니고요, 내가 강해서가 아니고 하나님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셔서 능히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린 주의 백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주의 백성. 그러니까 본업이 뭐냐 하면, 우리 파더와이즈에서 제가 그런 얘기합니다. 바쁜 아빠는 나쁜 아빠예요. 아빠의 본업이 있잖아요. 아빠로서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우리가 주의 백성이라고 고백한다면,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백성이라고 고백한다면, 저하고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업에 충실하면 하나님이 대신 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살까요? 저는 마지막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오늘도 말씀 속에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마른 땅으로 건너가죠. 요단강을 마른 땅이 되어서 건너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가서 어떻게 하죠? 열심히 일해요. 그동안 광야길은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먹여주셨는데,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부터는요, 여호수아 오 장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제는 만나로 먹지 않아요. 자기들이 수고하고 애쓴 대로 먹게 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어떻게 살까요? 저하고 여러분하고요, 신앙의 프로답게 선한 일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하고 주님의 선한 능력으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성실하게 감당할 때 내 뒤에서 일하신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도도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몇 번 간증했는데, 제가 전도사 시절에 만나교회 장로님, 서장로님 지금 천국 가셨어요. 그 따님이 저 충청도 서산제일교회 이구일 목사님 사모님이에요. 서한나 사모님. 서장로님이 제가 만나교회 중등부 전도사 할 때 그 장로님이 간증하셨는데, 그 간증, 울면서 하셨던 간증이 제가 스물네 살 때 들었던 간증인데요, 마음속에 새겨지더라고요. 그분이 명동에서 금은빵 하셨어요. 장로예요. 근데 주일날 놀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 당시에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 그 당시에는요, 명동의 금은빵, 지하상가에 있는 금은빵을 하셨는데 주일날 장사가 어느 정도냐면 평일에 장사한 것보다 토요일, 주일, 이 주말에 장사가요, 평일에 장사의 두 배 이상이에요. 그렇겠죠. 결혼하는 사람들 직장 다니다가 주말에 뭐 예물 사러 올 거 아니에요. 두 배 이상이에요. 자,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장로인데, 그 서장로님의 고백이에요. 장로인데 주일날 일하면은 평, 평생 한 주 일하는 거에 두 배라 그러면 이거 놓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예? 우리는 쉬워요? 우리 불꽃교회 성도들은 쉬워요? 아니요. 장로님이 그거 결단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자기를 치시더래. 깨닫게 하시더래. 그 주일날 문 닫았어요. 정말로. 우리 점포는 주일은 쉽니다 이렇게 붙이고 안 하셨다고요. 그 장로님의 간증이에요. 처음에는 아까워 미치겠죠. 그런데 그 장로님의 간증 제 머릿속에 지금도 남아있어요. 삼십 년이 훨씬 지났는데 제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묘하신 하나님인지. 주, 이 우리 가게는 주일날 쉽니다. 그리고 문을 닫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맡겼는데요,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평일에 주말에 팔던 거에 거꾸로 두 배 이상 팔게 하시더래요. 뭐 남의 가게니까 아멘도 안 하시죠. 남 잘 되는 건데 뭐. 여러분, 이게 결단이에요. 신앙의 프로예요. 달라요. 이천이십오 년도 어느 누구도 내년이 밝다라고 예상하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 교회 경제 전문가들이 있어요. 지난주일에도 우리 증권회사 사장님하고 우리 교회 집사님하고 제가 예배 마치고 한참 얘기 나눴어요. 내년도 어렵고, 어려울 거래요.
우리 감사 맡은 권사님하고 당회를 앞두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내년도는 자영업자들서부터 많이 어려울 거래요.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언젠 좋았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어떻게 살까요? 저하고 여러분은요 이렇게 살면 돼요. 우리 같이 한번 읽고 마칠까요? 내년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제 한 십이 분 남았는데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렇게 살아갈 때, 신앙의 프로답게 살아갈 때 우리를 누가 책임져 주신다고요? 누가 책임져 주신다고요? 누가 책임져 주신다고요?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살아도 은혜, 죽어도 은혜라고 믿으십니까? 내년도 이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간절히 기도할 텐데 삼십 초만 기도합시다. 주님, 이천이십오 년도 신앙인의 프로답게 살게 해주옵소서. 우리 결단하고 삼십 초만 기도하고 우리 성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어려운 때지만 신앙인으로서 프로답게 주의 말씀과 약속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담대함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평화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